여기서 딱 보니까 마침 이제 보이네, 성산. 2016년 7월 13일 성산포대에 사드가 들어온다 해서 우리 성주가 난리가 났잖아요. 뭐 대한민국이 난리가 났지. 그 대한민국 난리를 대표로 이제 성주가 치른 거 아닙니까? 그때 이제 군청 앞에 다 가셨습니까? 우리 어머니들 소성리 오는 것도 아닌데 그 꼴짝에서 형님들 차 타고 뛰어왔다 아닙니까? 그때 우리가 사드 이쪽 성주로 보낸 나쁜 놈들 해갖고 사드 오적하고 이렇게 짚었잖아요. 걸마들 지금 어디 갔노? 아무도 안 빈다. 박근혜는 예, 국립호텔 가 있고, 황교안이는 뭐 좀 잘 나가는 것도 요새 안 보이대. 한민구 그거는 뭐 미국 가 있나 완전히 잠수 탔는 것 같아. 모타리가 뭐 좀 뭐 그렇고, 요 있잖아, 또 왔다 갔다 하는 그 이모 그 국회의원, 예, 얼마 임기도 못 채우고 뭐 받아 못 닦고 나가라 됐잖아. 김관진 같은 경우는 뭐 예, 올릴 필요도 없고, 그거는 뭐 촛불 집회에 뭐 계엄 선포한 그런 아들은 아예. 그 또 있잖아요. 우리하고 같이 머리 깎고 이렇게 손 들었던 그 혈서 쓴 사람 있잖아. 예. 그것도 뭐 얼마 전에 뭐 저 외관에 큰 거 걸어놨더만은 안 비대 요새. 그래서 성주 땅에 사드 보내려고 미국 놈하고 협잡해서 우리 국민들 가슴 놀래키고 눈물 나오게 한 놈들은 전부 다 사라졌는데, 근데 왜 사드는 안 갔습니까? 사드 갖다 놓은 놈은 다 나가려 됐는데 왜 사드는 시퍼렇게 살아있나 이 말입니다. 예? 그거는 단 한 가지입니다. 사드가 가들 게 아니다는 기라. 사드가 저것도 아니면서 지가 갖다 놓고 지랄하면서 우리 국민들 울리고, 사드 주인은 따로 있는데 야들은 신바람만 했다는 거예요. 맞죠? 그래서 아직 사드를 갖다 놓은 사드의 뭐 오적이가 가들은 지금 이미 역사의 무대에서 퇴장했지만 사드는 살아있습니다.
근데 그 아들이 사드를 다 못 갖다 놨잖아요. 갖다 놓으려고 하다가 내가 난데없이 소성리로 사드를 옮기고 수천 명의 우리 성주 국민들도 집으로 돌아가셨죠. 이번에 텔레비 뉴스에서 전국적으로 오랜만에 사드가 주인공이 돼가 막 뉴스 도배했잖아요. 며칠 동안, 그죠? 요새 또 조용하네. 그 뉴스를 보면서 밥 드시면서 뉴스 봤겠지. 요즘 많이 바쁜 시간에 뭐라 했을까 그분들이. 나 그게 참 궁금해요. 야, 이거 소성리 저 사드 아직도 안 끝났나? 그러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 야, 저 뭐 미국 놈들 찡하다. 아직도 사드 아직도 남았나? 또 들어갔단다 하는 놈도 있을 끼고. 아이, 저 죽일 놈들, 소성 사람들 4년간 고생했는데 저 또 저 봐라, 저 경찰들 봐라, 저 사람 다 죽인다 하면서 발 동동 굴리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황교안에 왔을 때 군청에 모였던 3,000명, 또 8.15에 머리 깎고 성박숲에 모인 10,000명 가까운 우리 국민들이 사드에 대해서는 잊을래야 잊을 수가 없지요. 지금은 일부 사람들이 가슴을 쓸어내리고 잊으려고 하고 있겠지만 초전면 소성리 달마산의 사드가 시퍼렇게 살아있고 우리 소성리 주민들이, 우리 김천의 시민들이, 우리 원불교의 우리 교도들이 우리 전국에 사드를 반대하고 이 땅의 자주와 평화를 지키려는 우리 소성리 말로는 연대자고, 형님 말따나 우리 평화 시민들이 있는 이상 언젠가는 사드는 갈 거다. 예, 박태정 이장님이 아이고 이거 또 들어가고 우째로 김영재 상황팀장님이 있다가 위원장님 사드가 4개 들어오나 6개 들어오나 나갈 때는 똑같습니다. 한방 갑니다. 그렇게 하면서 위로를 했답니다. 예, 사드에 대해서는 처음부터 시작부터 잘못이고 과정은 온통 불법이고 엉터리고 지금도 온갖 거짓과 술수를 부리면서 우리 주민들을 기만하고 국민들을 눈가림하면서 언론을 통해서 호도하고 사드를 자리 붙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동훈 씨 산발이 주세요. 탈북 나가겠다, 이씨.
시간 다 했는 모양이네.
산발이, 산발이.
막 옆에 갖고.
응. 아, 많이 멀어요?
괜찮아요. 예, 조금 더 하겠습니다. 예.
응, 알았어요.
그래서 그 과정을 다 살피려고 하면은 시간이 많이 모자라고요.
그런데 확실한 거는 우리가 소성리 사드 갖다 놓고 문재인이 와서 4월 26일 날 박근혜 사드, 9월 7일 날 문재인 사드, 그때 우리 또 박근혜 사드는 나쁜 사드, 문재인 사드는 착한 사드 해갖고 또 우리 상처에 또 소금질하고 이래가지고 우리 어머니들 또 많이 화도하시고 눈물 흘리셨는데, 저는 박근혜 사드, 착한 사드, 나쁜 사드, 문재인 나쁜 사드 이런 거 자체가 성립이 안 돼요. 사드가 무슨 박근혜 사드가 있고 문재인 사드가 있습니까? 사드 누구 사드입니까? 사드는 미국 사드입니다. 그런데 무슨 착한 사드, 나쁜 사드가 있습니까? 미국 사드고 근본이 있어서는 안 될 사드죠. 그래서 우리 소성리에 있는 사드는 박근혜가 갖다 놓고 문재인이가 추가로 받고 했지만 이거는 한국 사드가 아니고 미국 사드고 가들은 신발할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미국 사드, 불법 사드를 미국으로 가져가라. 이왕 가져가는 김에 박근혜도 같이 가져가면 좋은데 요즘은 문재인이까지 얹어서 가져가도 괜찮다. 요즘 이렇게 이제 생각이 자꾸 바뀌려고 합니다. 그죠? 아직 확실하게 바뀐 건 아닌데 오늘 박근혜 사드가 가는 날은 정치권에서 야당들이 막 성명을 막 냈어. 그러면 막 쫓아와갖고 아이고 고생하십니다 했거든요. 그때는 막 광화문에 막 촛불이 막 벌거이 달아올 때 아닙니까? 성주 사람 뭐 전국 나가이 다 우리 편 그때. 근데 5월 29일 날 사드 들어오는 날요, 내가 눈 따고 찾아봤는데 그거에 대해서 사드 뭐 추가 반입이니 사드를 야밤에 주민들의 한마디 동의도 없이 의논도 없이 일방적으로 사드를 갖다 놨다고 그거에 대해서 정부에 대해서 한마디 하는 정당 국회의원 한 놈 있습니까? 있습니까? 난 내가 못 찾은 줄 알았어. 신문 다 뒤져봤어.
그게 아니라 움직이면서 찍는 거는 진짜 못 보겠더라고.
한 놈 없습니다.
내가 여러 번 봐도.
그러면 지금 있는 이 나라의 정치인과 정당은 이름은 달라도 다 사드 정당이야. 미국놈 시다바리 정당이가. 그 생각을 하니까 참 열을 팍 받더라고요. 뭐 180석인가 뭐 190석인가 뭐 받아가지고 야 이제 뭐 좀 좋아지는 것 같다 했는데 아 29일 날 하는 거 보니까 억장이 무너지는 거죠.
우리가 빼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정당 뭐 이런 것들은 따질 거 없고, 사드 정당이가 사드 반대 정당이가 이것만 보고 우리가 해야 될 것 같고, 사드 반대 정당 없으면 우리가 사드 반대 정당이 되든 뭐 사드 반대 뭐 투쟁당이 되든 그렇게 해서 이 나라를 안 지키면은 언제 미국 놈이 와서 홀딱 그 다음 물지 모르겠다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추가 배치냐 뭐 업그레이드냐 성능 개량이냐 얘기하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제가 1분만 얘기하고 마치겠습니다. 들어서 우리가 눈 뜨고 봤잖아요. 뭐 사드 발사대 모양으로 된 거 갑바덮어가 지난번에 들어갔던 거면 두 대 딱 들어갔잖아요. 그리고 늑득한 거 두 개 들어갔잖아. 앞에 거는 처음 보는 기고 뒤에 거는 전에 한번 봤던 거라. 전에 봤던 거는 발전기고 새로 들어갔는 거는 나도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찾아보고 뭐 중앙에 전화해가 물어보니까 EEC라고 꼬부랑 글씨 어차피 미제니까 전자정보 수집 장치, 레이더로 뭔가 이렇게 좀 찍히 나오면 그거를 싹 받아가 빨아가지고 미국 본토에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랍니다. 그게 전자정보 수집 장치인데 야가 레이더를 앞으로 보고 뒤로 보고 이런 걸 다 한대. 그러고 일마가 요거만 하는 게 아니고 신형이라 가지고 패트리어트 미사일이라고 옛날에 우리 공부할 때 사드는 고고도 미사일이라서 40에서 150km고 그 다음에 20km 밑으로는 패트리어트 미사일 가는 거 쪼매한 놈이 미사일을 맞추는다 이렇게 공부를 했는데 그게 우리나라에 미리 많이 들어있어 사드보다 더 일찌감치 들어와가지고 국내 10개 포대 40기가 있고 그거는 우리나라 국군이 가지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미군 기지 한국에 있는 미군 부대에 15포대 60개가 있어. 걔들이 100기가 있는 거라. 이게 청와대 뒤에부터 해갖고 뭐 옛날에 이제 외관이 됐었는데 그 외관기 요새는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평택, 군산, 광주 곳곳에 인데 걔하고 같이 이렇게 서로 연결을 시켜가지고 거미줄처럼 패트리어트 레이더로 정보를 잡은 것을 사드로 보내마 그 전자장치가 받아가지고 일본, 괌, 미국 본토로 해서 저끼리 주고받고 이렇게 해서 명령을 내릴 수 있는 그런 성능을 개량해서 완전히 사드 기지를 중심으로 한국의 하늘을 미사일 방어망으로 촘촘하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한다. 아직 완성된 건 아니지만 그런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이미 미국은 시작을 했고 한국은 다 알고 끌려가거나 모르고 당하진 않겠지. 이미 한 발을 드러난 것 아니냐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더 5월 9일, 29일 들어온 게 추가 배치냐 뭐 노후 장비 교체냐 그런 문제가 아니고 이미 이 정부는 판문점 선언이나 싱가포르 성명에서 얘기했던 자주, 평화, 번영, 통일이 아니라 오히려 미국의 미사일 방어망에 우리의 안보 주권을 넘기면서 중국, 러시아, 북한과 미국, 일본 사이에서 미국 편에 끌려 들어감으로 해서 우리는 사드 레이더 전자파가 문제가 아니라 전쟁 무기를 상시적인 전쟁의 위협을 머리에 이고 사는 그런 심각한 상황이라는 거죠.
내가 할게.
그런데 이 문제에 대해서 어느 정당, 어느 국회의원 한 사람도 말하는 사람이 없고 오직 소성리에서만 또 성주에서도 여기 모인 분들만 걱정이 되어서 부산, 서울, 대구에서 달려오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 상황은 진짜 몰라서 못 온 분들이 많아요. 오늘 보니까 인마들이 어디 국방부에서 한 구디 들어앉아가지고 저것들끼리도 못 믿어갖고 전화도 받지 말라고 하고 새벽 2시까지 입봉하고 2시에 주민들한테 얘기하고 4시 반에 언론사에 이러저러해서 뭐뭐가 들어갑니다라고 얘기하기로 하고 전화도 안 받고 딱 짱 박혀 있다는 거야. 왜 그렇습니까? 뭐가 겁나서? 적어도 저거가 한 짓이 얼마나 엄청나고 잘못된 짓인지를 아니까 숨어서 음모를 꾸미고 집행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도 모르고 성주경찰서장 시다발이 한다고 여와가 할매들 가다 놓고 생지랄 떨었으니까 지도 지금쯤 지가 한 일이 엄청나서 떨고 안 있겠나? 그러니 사과 못하고 나오도 못하고 쫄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맞죠? 그래서 나는 엄마들한테 또 우리 주민들한테 또 싸우자 이런 얘기를 내 입으로 못해요. 나는 요 소성리에 사드 처음부터 도론덕하고 와서 싸우고 있고 우리 또 대구 경북 동지들하고 함께 하고 있지만 이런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많이 더 이제 알려질 거예요. 자꾸 자꾸 이제 나오고 우리도 이제 파디빌 거니까 다시 한번 우리 마음을 잡고 함께 이 사드, 예? 이 사드는 우리 사드 아닙니다. 미국 사드고 중국 겨냥한 거고 틈만 나면 요즘 미국 놈들이 중국 못 잡아먹어 난린데 중국이 더 크기 전에 미국이 확실하게 밟아서 저거에 힘을 유지하려고 하는 거고 거기에 우리 끌려가면은 완전히 큰일 나니까요. 그런 걸 막기 위해서 이 사드가 하나의 기준이 된다 말씀하시고 사드 가야 평화입니다. 사드 없이 자주 없고 통일은 물 건너가는 겁니다. 영원한 겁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아시고 우리가 와 우리한테 이런 시련을 주고 힘든 거를 왜 소성리 주민한테 하락하노? 우리 성주 주민들, 김천 시민들 왜 원불교에 이런 시련을 주냐고.
자, 이제 정리해 주십시오.
네, 정리하겠습니다. 구원하겠습니다. 사드 뽑고 평화 심자!